한국인의 전투 능력은 이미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을 정도로 진짜 엄청나게 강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군대는 세계 육 위로 랭크되어 있는데 그건 꽤 작은 우리 국토 사이즈에 비해 사실상 약간 비정상적으로 강한 군사력입니다. 그런데 그런 한국인의 막강한 전투력은 근대에 와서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과거 역사 내내 증명된 것으로 우리 한국인들은 진짜 전쟁과 전투에 있어서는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사실상 싸움에 특화된 전투 민족입니다. 그런 한국인이 전투를 치르는 방식에 있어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원거리 전투 성향입니다. 복싱으로 말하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싸워 나는 맞지 않으면서 먼 거리에서 상대를 두드려 패는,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정말 똑똑한 전략으로 한국인의 쉽게 말하면 적 부대와 엉겨붙어 피 튀기는 백병전을 벌이는 것보다 적을 아예 멀리서부터 몰살시킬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해서 아군의 피해는 최소화시킴과 동시에 적들의 입장에서는 제대로 붙어보지도 못하고 죽게 만드는, 가능만 하다면 어떤 지휘관이든 구사하고 싶어하는 진짜 최고의 전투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창으로 유명했던 중국이나 칼을 주로 썼던 일본과는 다르게 무엇보다 활을 주 무기로 개발하고 운영했습니다. 우리가 개발해 쓰던 각궁은 나무와 동물 힘줄 그리고 물소의 뿔을 가공해서 만든 일종의 복합 소재 무기였는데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에 엄청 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탄성과 사거리는 당시 주변 나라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어떤 국가에서 개발한 활보다도 뛰어났습니다. 참고로 여기 보이는 게 당시 일본에서 쓰던 활인데 대략 그 나라 사람들 키보다도 훨씬 더 크고 뭔가 낚싯대 같기도 하고 일단 엄청 어설픕니다. 게다가 이렇게 거추장스러운데도 불구하고 유효 사거리가 약 오십 미터밖에 되지 않았고 사용하는 것도 너무 불편해서 전장에서의 활용도가 크게 떨어지는, 말하자면 열등한 불량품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각궁은 그런 일본 활보다도 크기가 대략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카본 파이버로 만든 것처럼 엄청 가벼운데 탄성은 또 미친 듯이 높아 유효 살상 사거리인 약 이백 미터 이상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날아가 적의 두꺼운 갑옷을 뚫을 정도로 무시무시한 최첨단 무기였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무기만 좋았던 것이 아니라 그 무기를 활용하는 전투기술 또한 엄청났습니다. 한 예로 우리가 어릴 때 이순신 장군 관련 역사를 배울 때 그가 무과시험에 응시했다가 말에서 떨어져 다리를 다쳤는데 그 다친 다리를 버드나무로 셀프 임시 기부스를 한 후 다시 시험에 응했다는 놀라운 기록이 있는데, 당시 조선의 무관들이 치러야 했던 활쏘기 기술은 단순히 서서 활만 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그때 사료에 보이는 것처럼 말을 타고 가며 거의 서커스에 가까운 동작들을 선보이며 과녁을 정확히 맞추어야 하는 어마어마한 난이도의 힘든 시험이었습니다. 이렇게 최고의 무기와 그걸 다루는 최고의 기술까지 갖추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까지 지상 최고의 활의 민족으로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활의 원거리 살상 능력을 극대화한 것이 바로 포입니다. 그 단어만 들어도 마치 세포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어떤 스위치가 켜지며 동시에 어떤 알 수 없는 갈증이 밀려오는 것과 같은 바로 그 포. 그래서 우리는 이미 정상치의 열 배 가까운 포를 가지고 있음에도 계속 끝없이 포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현재 우리나라 군대가 겪고 있는 이 심각한 만성 포 부족 증후군 또한 최근에 와서 생긴 병이 아니라 이미 예전부터 아주 오랫동안 알아온 우리 민족 특유의 유전병인 것입니다. 이것 역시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명량대첩에서 우리 수군이 불과 열두 척의 배로 일본군 삼백삼십여 척을 아주 아작을 내버린 진짜 믿기 힘든 전설적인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은 조금 잘못된 것입니다. 사실은 열두 척 대 삼백삼십 척이 싸운 게 아니라 당시 이순신 장군이 타고 있던 판옥선 한 척과 적 함대 전체와 싸워 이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일 대 삼백삼십이 더 맞습니다. 당시 이순신 장군의 부하들은 다들 앞에서 등장한 일본군 함대 규모에 바로 쫄아서 자기 장군이 혼자서 앞장서서 앞으로 나가는데도 이건 누가 봐도 승산이 일도 없는 전투였기 때문에 장군의 명령까지 어기고 뒤에서 대충 타이밍 봐가며 튈 준비만 하며 대기 타고 있는 동안 이순신 장군 혼자 그 물길 한가운데를 완전히 틀어막아 버린 후 한 번에 대략 열 대씩 대열을 만들어 파도처럼 몰려오던 적 함대들을 한 대씩 각계 격파한 것입니다. 그렇게 오전 일곱 시에 시작한 전투는 오후 네 시가 되어서까지 이순신의 대장선 혼자서 적을 상대하며 오는 족족이 이게 진짜 무슨 판타지 영화 마냥 개박살 내버리자 그제야 뒤에 있던 나머지 조선군 함대들도 합류하며 마무리 청소를 조금 거둔 정도입니다. 이때 그 삼백삼십 척의 일본 해군 중에서 살아서 돌아간 배는 대략 십여 척밖에 되지 않았을 정도로 대승을 거두었는데 이 대승의 핵심 원인은 물론 이순신이라는 치트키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엄청나게 커서 수백 해의 몸빵에도 거뜬했던 우리 판옥선과 또 성능이 너무도 앞섰던 뛰어난 우리 화포 덕분이었습니다. 그때 몰살되었던 왜군의 배들은 대부분 일부는 자기들끼리 울돌목 물길에서 서로 엉키며 부딪히며 깨지고 가라앉았고 또 일부는 이순신 장군이 물속에 설치한 거대한 쇠사슬 때문에 침몰하였는데 단연 가장 큰 피해는 당연히 우리 판옥선으로부터 쉬지 않고 날아온 바로 화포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왜군들의 배는 작고 내구성도 약해서 강력한 화포를 운영하지 못했지만 조선군의 판옥선들은 그 크기가 그렇게 컸던 이유도 더 많은 포를 실어 운용하기 위한 설계였고 또 그만큼 거의 바다 위에 떠있는 채로 사방으로 수십 개의 포를 동시에 쉬지 않고 쏠 수 있었던 말하자면 최첨단 초대형 해상 탱크들이었던 것입니다. 제대로만 운용한다면 판옥선 한 대가 이렇게 무시무시한데 원규는 약 백오십 척에 달하는 그 귀한 판옥선들과 그 위에 실려있던 수많은 포와 화약대를 단 한 번에 아주 시원하게 말아먹고 게다가 또 자신은 혼자 살겠다고 나중에 무트로 도망까지 친 것을 생각하면 어찌 저렇게 이순신과 정말 완벽하게 정반대되는 인물이 그와 동시대에 존재했는지 역사라는 것은 참 묘하고도 신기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리 한국인들이 가진 전투 특징, 그 첫 번째는 바로 활과 포로 대표되는 원거리 아웃복싱 전투 특성인데 우리 민족의 두 번째 전투 특성은 바로 성을 쌓아놓고 싸우는 수성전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잘하는 싸움의 형태는 아주 탄탄한 성을 쌓아놓고는 그 안으로 들어가서 공성전을 벌이는 적을 상대로 싸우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그 첫 번째 특성인 원거리 무기들, 즉 활과 포가 진짜 찰떡 같은 궁합을 이루며 어마어마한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수성전 특성이 생겨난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의 독특한 지형 때문입니다. 여기 이미지에서 볼 수 있듯이 진짜 단군 할아버지께서 처음에 여기 분양받으실 때 당시 기획부동산 업자에게 살짝 사기를 당하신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온통 산투성이라 너무도 척박하고 험난한 데다 평야라고 해봐야 전라도 쪽에 있는 조금이 다였습니다. 참고로 프랑스와 미국을 축복의 나라라고 하는 이유도 보면 미국은 중부 자체가 아예 우리나라 땅덩어리 거의 칠십에서 팔십 배에 달하는 끝도 없는 비옥한 평야가 펼쳐져 있기 때문이고, 프랑스 또한 알프스 산맥이 길게 걸쳐져 있는 한국 못지않게 척박한 유럽 땅 덩어리 중에서 그 한가운데 가장 좋은 평지만을 몽땅 차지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프랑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음식 문화나 또 와인 문화도 엄청 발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땅이 이렇게 척박한 것이 꼭 나쁜 것이 아닌 게, 땅이 이렇게 험난하고 척박하다 보니 적이 우리나라를 침략할 때 밀고 들어올 수 있는 경로가 딱 한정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십만이 넘는 군대가 지리산이나 태백산을 타고 넘어올 수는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얼마 없는 평지로 들어와야 하는데, 지혜로운 우리 조상들은 딱 그 경로 골목골목마다 단단한 성을 쌓아놓고 마치 몇 단계로 이루어진 철통 자물쇠를 채워놓은 것처럼, 또는 이게 무슨 게임하는 것처럼 침략자 군대는 그 성을 하나씩 모두 격파해야 다음 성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코리안 레이드 자물쇠 시스템은 하나하나가 너무도 탄탄해서 특히 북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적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그때까지 중국 역사에서 가장 융성한 제국이었던 수나라 시절 황제 수양제는 육백십이 년 갑자기 이상한 망상에 빠져 고구려를 치겠다며 무려 백만 명이 넘는 말도 안 되는 수의 대군을 이끌고 편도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어마어마한 고구려 대원정에 나선 적이 있습니다. 병사만 백십삼만이었고 병참까지 더하면 삼백만이 넘었던, 그러니까 웬만한 작은 나라 인구 전체가 이동하는 거의 민족 대이동 수준의 엄청난 기동이었습니다. 당시 고구려군은 채 십만도 안 되었습니다. 또 어떤 사료에 따르면 실제 전투 인력은 채 오만도 안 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서른 배에서 사십 배 넘는 수의 적과 싸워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전투가 시작되고 나니 쉽게 함락될 것이라고 여겼던 고구려 원정의 고작 첫 관문이었던 요동성은 백만 명이 동시에 공격해도 꿈쩍조차 하지 않을 정도로 탄탄했습니다. 게다가 성벽 높이도 삼십 미터가 넘어 가지고 온 사다리들도 모두 무용지물이었고, 또 이게 독특하게 쌓은 흙벽이다 보니 겉벽을 깨부셔도 안까지는 부서지지를 않아 무너뜨릴 수도 없어 수양제는 일종의 특수부대를 꾸려 바다를 통해 우회해서 아래에 있는 평양성을 따로 공격해보기도 했지만, 이때 공격한 약 십만의 수나라군은 거의 절반 이상이 당시 평양성을 지키고 있던 우리 고구려군에게 순식간에 몰살당했고, 그러자 아직 정신 못 차린 수양제는 이보다 더 큰 특수부대를 조직해 다시 요동성 총공격에 나섰는데, 바로 이 전투에서 그 유명한 을지문덕 장군이 미리 설치해놓은 코리안 살수대첩 워터파크에 걸려들게 되며 삼십만 명의 그 특수부대원들 중 대략 이천오백 명만이 기적적으로 살아서 돌아갈 수 있었을 정도로 모조리 괴멸해버렸습니다. 고구려군 수성전의 특성 중 하나가 성 안에서 철통처럼 틀어막고 방어를 하다 적이 힘이 빠져 후퇴하는 낌새가 보이며 그때 갑자기 풀 차지된 기병부대가 성문을 열고 쏟아져 나오며 도망치는 적을 끝까지 쫓아가며 몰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첫 원정이 이렇게 어이없이 실패했지만 포기를 모르는 남자 우리 수양제는 제이 차 그리고 삼 차까지 원정을 꾸려 계속해서 고구려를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고구려 성에게 번번이 막혀버리며 결국에는 평양은 구경도 못해보고 매번 데리고 간 군대 전체가 고구려의 성에서 쉬지 않고 날아드는 공격 앞에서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몰살당하며 그 결과 수나라는 엄청난 돈과 인력이 투입되는 고구려 원정을 무리하게 이어가는 바람에 결국 이후 멸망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일은 이후 수나라가 무너지고 당나라가 생긴 후에 또다시 발생합니다. 새로운 황제인 당태종은 이번에도 약 오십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그래도 똑똑했던 당태종은 선배인 수양제가 괜히 고구려 침공했다가 아예 제국까지 망해버린 점을 상기하며 나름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공격에 나섰는데, 그래서 그 결과 수나라 때 침공과는 다르게 요동성과 백암성 등 첫 몇 개의 성은 어찌어찌 뚫고 들어왔는데 이후 조인성이 지키고 있는 안시성에 다다른 후 공성전을 하며 진정한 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그때까지 중국 역사 최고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던 강대국이었고 어쩌면 가장 능력있고 똑똑했던 당태종마저도 성이 함락되지 않자 오직 중국인들만 생각해낼 수 있는 희대의 괴랄한 생각인 성 앞에 아예 산을 새로 만들어버리자는 토산 쌓기를 생각해내고는 두 달 동안 병사 오십만 명이 달라붙어 힘들게 쌓은 그 토산이 완성되자마자 안시성에서 튀어나온 고구려군에게 순식간에 빼앗기는 것과 같은 진짜 역대급 뻘짓까지 벌이다가 결국 과거 수나라가 그랬던 것처럼 패배하며 철군할 수밖에 없었고 고구려와 싸우느라 국력을 모두 소진해서 약 이십 년 후 멸망하게 되는데, 고구려와의 전쟁 중 사망하게 된 당태종이 남긴 유명한 마지막 유언은 니들 앞으로 절대로 고구려와는 전쟁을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한국의 수성전의 역사는 당연히 조선시대까지 이어지게 되었고 고구려 시절 이후 조선시대를 거치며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계속 끝없이 발전한 조선의 요새 전투기술의 마지막 작품이자 끝판왕 최종 진화 버전이 바로 수원에 위치한 이 화성입니다. 저를 포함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은 수원 화성을 단순히 아주 예쁜 성으로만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수원성은 한민족의 전매특허 원거리 공격 기술과 약 이천 명의 전문 축성 기술자들의 전문 지식이 총동원된 조선의 전투 축성술 노하우가 총집약되어 지어진 사실상 함락이 불가능한 난공불락의 강철 요새이며, 동시에 성 전체가 거대한 무기 그 자체여서 성벽 근처로 다가오는 적의 군대는 그 수와 화력에 상관없이 마치 뜨거운 후라이팬 위에 던져진 버터가 녹아버리듯 그냥 오는 족족이 산화시켜버리는 다중포격 시스템을 가진 십팔 세기 전 세계를 통틀어 봐도 가장 완벽하고 살벌한 최첨단 전투 무기였습니다. 일단 화성이 얼마나 살벌한 전투 요새인지 살펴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특징들을 꼽아보았습니다.
천칠백구십육 년 본인 자신이 거의 천재 군인이자 전략가에 가까웠던 정조에 의해 기획되고 완성된 화성은 이전 성들과는 다르게 화포 시대를 염두에 둔 요새였습니다. 그 전에는 화포가 세지 않아 벽이 쉽게 허물지 않았지만 이때만 해도 조선이 보유한 화포의 성능이 엄청나서 그걸 기준으로 아주 탄탄한 벽을 세웠는데, 일단 대략 가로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엄청 크고 무거운 석재들을 사용한 것도 부족해 그 돌들이 깊이도 아주 깊게 들어가 박히도록 설계했고, 또 중간중간마다 마치 열쇠나 퍼즐처럼 생긴 갈고리 모양의 돌들을 사이사이 끼워 넣어 그 돌끼리 안에서 서로 물리도록 성을 쌓아 최근 군사 전문가들의 측정 결과 요즘 콘크리트 벽 강도의 약 다섯 배에 해당하는 견고함을 발휘하며 근대 화약 무기를 사용해도 절대 무너뜨릴 수 없는 미친 강도의 그런 성벽이 거의 육 킬로미터나 되는 길이로 쭉 이어져 세워진 것이 바로 화성의 성벽입니다. 그리고 화성을 보면 검은색 벽돌과 회색띠가 번갈아 사용되어 쌓여져 있거나 또는 그 밑에 보면 위에와는 다르게 앞서 보았던 커다란 돌들이 쌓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건 성벽의 각각의 용도에 맞게 최적의 전투력을 발휘하기 위해 돌과 벽돌의 성질을 모두 연구하여 적재적소에 사용되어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예로 공격을 많이 받는 부분에는 벽돌을 사용했는데 그건 바깥 벽돌이 깨지더라도 그 주변 또는 내부까지는 공격의 파괴력이 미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고 또 보수가 빠르고 쉽도록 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참고로 화성의 모든 성벽은 단 한 곳도 똑같이 생긴 곳이 없습니다. 해당 위치의 지형과 그 성벽의 용도에 맞게 모두 커스텀으로 재료나 형태를 맞춤으로 제작했기 때문입니다. 화성의 성벽에는 수많은 구멍들이 뚫어져 있는데 저게 다 포를 쏘기 위한 구멍들입니다. 대략 십 미터당 열 개 이상의 포구들이 다양한 방향으로 나 있는데 그 수만 엄청나게 많은 게 아니라 화성은 디자인 자체가 들쑥날쑥하게 지어 사각지대가 아예 없도록 지어져서 화성 어디로든 적이 공격을 해오게 되면 삼면에서 적에게 집중 포화를 쏟아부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의 네 개의 문들 역시 그 앞에서 보면 반원으로 생긴 옹성이라는 게 세워져 있는데 적이 정문을 부수러 아무 생각 없이 그 안으로 들어왔다가는 갑자기 사방으로 둘러싸여 집중 포화를 받고 순식간에 몰살당하게 되는, 잘 생각해보면 진짜 엄청나게 살벌한 시스템입니다. 이런 화성에서 제일 무서운 공격 무기이자 하이라이트는 바로 공심돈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공격용 탑인데 세워진 위치에 따라 서북 공심돈 또는 동북 공심돈이라고 부릅니다. 대략 오 층짜리 건물과 같은 이 공심돈 내부는 나선형으로 삥 둘러 내부에서 포수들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복도로 설계되어 있고 그 겉면에는 모두 대형 포를 쏘기 위한 구멍들로 가득해서 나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거의 완벽하게 방어가 되는 상황에서 사방 이백칠십 도 방향으로 실시간으로 포를 쉬지 않고 퍼부을 수 있는 거대한 살상기기가 바로 이 공심돈 포탑들입니다. 이 공심돈들은 그 공격성 때문에 위치에 따라 아예 성벽 밖까지 한참 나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적 입장에서는 정문 공격은 고사하고 괜히 공심돈 근처 사정거리 안에 들어갔다가는 쉬지 않고 날아드는 엄청난 양의 포 공격에 바로 몰살당하는 구조입니다. 최근에 와서 우리 국방부의 군사 전문가들이 컴퓨터를 사용해 검토한 결과 화성은 현대 무기를 사용해도 거의 무너뜨릴 수가 없고 또 동시에 성 내부에서 우리 군이 발사하는 그 공격의 범위와 사거리를 볼 때 적 입장에서는 숨을 곳이 아예 없는 사각지대가 없는 것은 물론 거의 대부분의 공각이 다수의 공격 영역으로 겹겹이 겹쳐져 있는 말 그대로 엄청나게 과학적인 최첨단 전투 요새임이 증명된 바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현재 이 화성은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는데 사실 화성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를 거치며 심각하게 훼손되어 당시 거의 실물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인 것을 천구백칠십 년부터 복원하기 시작해서 지난 이천십삼 년까지 복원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유산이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손실되었다가 이후 다시 복원된 문화유산은 등록해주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는 유네스코가 어찌된 게 이 화성은 특별히 예외를 두어 등록을 해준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화성 성역 의궤라는 책인데 쉽게 말하면 화성을 짓는 매뉴얼이자 설계도입니다. 세계 유일한 유산인 조선왕조 실록에서도 볼 수 있듯이 심각한 기록 강박증을 앓고 있는 우리 선조들은 당시 이 화성을 지으면서도 건물의 구석구석 모든 디자인은 물론이고 사용된 재료들까지 세세하게 모두 꼼꼼하게 기록을 해두어서 이 설계도만 있으면 언제든 얼마든지 화성을 똑같이 복원할 수 있도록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네스코도 이 화성만큼은 특별하게 예외를 두어 세계 유산으로 등록을 받아들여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화성 축성 당시 정조와 백성들 관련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는데, 참고로 이 화성은 설계가 끝난 후 단 삼십사 개월 만에 정말 초고속으로 완성되었는데, 그때까지는 원래 일반 백성들이 억지로 동원되어 축성 공사에 투입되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조는 공사에 부역한 모든 백성들에게 일당을 지급하라고 명한 것도 모자라 만약 일하다 다치는 사람이 있으면 쉬는 동안 일당의 절반을 챙겨주기까지 했으며, 또한 한여름에 일하던 백성들 사이에서 열병이 돌아 고생하자 비싸고 귀한 열병 치료제인 척사단을 어의들을 시켜 사천 정이나 조제해서 아픈 백성들에게 공짜로 나누어 주다 보니 곧 열병으로 아픈 이가 단 한 명도 없게 되었고, 또 겨울에는 유례없는 한파가 닥치자 당시 정삼품 이상만 입을 수 있었던 귀한 털모자를 대량으로 제작해서 일하는 백성들이 모두 입을 수 있도록 챙기니 백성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공사에서 빠지려고 하는 것이 아닌 다들 공사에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마치 자기 집을 짓는 것처럼 성심을 다해 공사의 일에 이 엄청난 공사는 단 삼십사 개월이라는 기록적인 기간 내 완벽하게 완성될 쓰고 있기는 하지만 단지 아름답기만 한 성이 아니라 고구려 시절부터 이어져 내려온 당시 조선의 전투 축성술의 최종 진화 버전이자 그 시절을 훌쩍 앞서 있던 한민족의 과학 수준과 전투 무기 운용 기술이 총망라 집약된 진짜 끝판왕 무기이자 동시에 조선의 왕과 백성들이 서로를 위하는 한마음으로 돌과 포를 엮어 아름답게 쌓아올린 하나의 거대한 신뢰와 애정의 상징물이었던 것입니다. 수원 화성 옆에 가보면 성벽을 따라 또는 그 앞에 잔디들이 연인과 함께 또는 아이들을 데리고 천천히 산책하기 아주 예쁘고 좋은 곳들이 참 많습니다. 앞으로 날이 좀 풀리면 가까운 수원에 가서 세계의 모든 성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우리 화성도 천천히 즐기시고, 또 그러다가 갑자기 급똥이 마렵거나 하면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예쁜 화장실 중 하나로 유명한 화성 행궁의 화장실로 찾아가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예쁜 정원 전망도 감상하시며 편안하고 즐겁게 일을 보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